지금 월곡역 일 번 출구에 내렸고, 어, 저기 보이는 저 래미안 아파트가 아마 월곡 래미안 라센트 아파트인 것 같아요. 어, 지하철역 내리자마자 동네 풍경은 이런 모습입니다. 걸어서 몇 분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 월곡역은 제가 두 번째 오는데요. 저번에 월곡 두산위브 갈 때도 이 역에 내렸었는데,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고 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 아파트가 제 조건에 그래도 맞는 아파트들이 꽤 있더라고요. 가는 길에 이렇게 내부 순환로가 있고 또 차가 좀 많이 다니는 길이라서 가는 길은 차 소리가 조금 많이 들리긴 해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순환로 따라서 냇가가 있는데 지금 물이 다 말랐네요. 역에서 아파트 가는 길의 느낌은 어, 조금 차 소리가 많이 들리고 약간 복잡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막 되게 즐길 거리가 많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, 카페나 밥집이나 뭐 학원이나 이런 것보다는 뭐 부동산이나 공업사나 카센터 이런 것들이 많은 편이고, 이제 아파트 거의 앞에까지 왔고요. 요 래미안 라센트 아파트에서 요 길 하나만 건너면 저기 일신초등학교가 나오네요. 길을 건너야 하긴 하지만 정말 초등학교가 가까운 편이네요. 그리고 아파트 상가에 뭐 이렇게 학원이랑 뭐 미용실, 부동산, 편의점 이런 게 있고, 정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타이머 맞춰놓은 거 보니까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천천히 왔는데도 사 분 삼십 초 딱 걸렸네요. 이제 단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정문 안으로 들어왔는데 지하철역에서 여기 아파트까지 오는 길도 다 평지고 이 아파트도 완전 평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계속 언덕을 걸은 적이 없어요. 들어오고 여기 아파트 안으로 들어오니까 시끄러운 소리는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가 안에가 되게 예쁘네요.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커뮤니티 센터도 있고 카페도 있고 저기 뭐 분수도 잘 해놨고, 어, 여기가 커뮤니티 센터인가 봐요. 여기에 카페도 있고 이런 운동 수업도 하네요. 어린이집도 크게 있고 여기 이제 쉴 수 있는 공간에 오, 이런 분수도 만들어 놨고요. 여기 커뮤니티랑 입구 가까운 쪽, 초등학교 가까운 쪽에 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아파트는 이천십일 년에 지어진 아파트고 세대수는 천이십오 세대라고 해요. 최근 실거래가 기준 매매 시세는 전용 오 구 사이즈가 구억 천만 원 정도, 전용 팔사 사이즈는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. 어, 갭 투자를 하려면 이십 평대는 한 사억 한 이, 삼천 정도 있으면 되고, 팔사 사이즈는 한 육억 오천 정도는 있어야지 갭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차는 다 지하 주차장을 쓰고 아파트 엘리베이터로 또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.
여기는 다른 출입구입니다. 뒤쪽 출입구 에스케이 아파트 있는 쪽 출입구예요. 에스케이뷰 아파트 쪽 출입구도 저쪽으로 나가면 월곡역이랑 또 연결이 되고요. 그러니까 판상형이랑 타워형이랑 이렇게 섞여 있다고 해요. 정문 밖으로 나가볼게요. 정문 바로 앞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고 저기서 길 따라서 조금만 더 가면 서울대 사대부중 사대부고가 있대요. 그래서 사대부중은 남자 중학교인데 사대부중 사대부고가 학부모님들이 되게 좋아하는 학교더라고요. 역 쪽으로 가면서 동네를 한번 볼게요. 지금이 출퇴근 시간이 아닌데도 이 동네는 근데 좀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이 있는 동네인 것 같아요. 아파트 동네 상가는 이런 애들이 다니는 미술학원, 영어 교습소, 뭐 분식점 이런 애들이랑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조그맣게 있고요. 근데 이제 가는 길에 여기 고가가 있는 큰 사거리를 지나거든요. 여기가 약간 좀 복잡한 것 같긴 합니다. 지하철역에서 아파트 가는 길에 저 홈플러스 말고는 이제 뭐 막 같이 가족들끼리 놀거리나 그런 것들이 막 많지는 않아요. 근데 출퇴근할 때 소리 많이 나는 길을 지나야 되긴 해요. 근데 역세권이라서 진짜 가까워요. 금방 가요. 사거리만 지나면 좀 조용해지거든요. 그리고 이 아파트 근처로 동북선이 또 들어온다고 해요. 이천이십칠 년쯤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저 래미안 라센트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생긴다고 합니다. 걸어서 한 십 분 안짝으로 갈 수 있는 거리에 동북선이 생겨가지고 강남 출퇴근도 좀 편해지지 않을까 싶어요. 이 호선 갈아타는 것도 더 빨라지니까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집으로 가고 있는데 어, 여기 갔다 온 소감은 일단은 역에서 가까워서 너무 좋았어요. 역에서 가깝고 역에서 또 아파트까지 가는 길도 어, 그 차 소리가 좀 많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완전 평지여가지고 진짜 힘들지 않게 집까지 갈 수 있고, 또 가는 길에는 뭐가 막 이제 즐길거리 상가들이 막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홈플러스가 있어갖고 좀 보완이 되고, 그 안에도 완전 평지고 걷기가 편하고, 어, 학교가 진짜 가까워가지고 초등학교가 가까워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고, 음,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역까지 가는 길이 차가 좀 많이 다니는 길이 복잡한 느낌? 그거 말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